몬스타엑스는 내 남편 해줘야 해 님이 고영배님 만약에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두 따님이 커서 결혼할 사람이라고 민혁 호스트를 데리고 온다면 어떠실 것 같나요?
음.
솔직히 호스트님이 무대 위의 모습만 보면 상견례 프리 빠꾸상인데 <laughs> 무대 및 일상적인 모습들을 보면 아주 훌륭한 괄호치고 내 남편감이거든요.
저 얘기하는 건가요? <laughs> 아, 진짜 어이없네. 아.
이민혁 몬스타 우리 집 사위 해줄 거 아니면 더 멋있어지지 마 이렇게. 예.
어. 아, 나이 차이가 근데 너무 많이.
아니 뭐 그걸 떠나서 일단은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걸 많이 물어보세요.
예를 들어 어떤
따님들 뭐 나중에 결혼한다고 생각하면 막 너무 싫지 않으세요?
네. 네.
어떻게 보내실 거예요?
어떠세요?
지금은 당연히 솔직히 진짜 솔직히 싫죠. 계속 지금처럼.
아, 근데 너무 솔직하게 얘기해 주신 것 같아요.
예.
저였으면은 너무 싫다라고 바로 얘기했을 거예요.
예. <laughs> 근데 너무 너무 싫은 마음이 있기도 있었어.
아.
그리고 없진 않은데 근데 계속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제 언젠가 어느 시점이 딱 되었을 때 본인의 인생을 살아야 되는 시점이 오잖아요.
아, 그럼요. 그쵸.
그때는 민혁 씨를 데리고 오던 만약에 민혁 씨 데려오면 막 아우 막 슬리퍼 신고 나가가지고 아 이쪽이네 이서방 이쪽이야 닭을 싫어한다고 피자로 하지 이러면서 해가지고 민촌 치약이야 이서방 이렇게 하지.
응원해줘야죠. 그게 선택한 사람이라면. 어, 이서방! <laughs> 아, 진짜? 아, 아, 진짜. 아, <laughs> 아, 인정입니다. 아.
아 그럼. 근데 그게 아닌 누구를 데리고 오더라도 본인의 인생인데 의식적으로는 다윤이 유나의 인생이니까 누구와 함께 한다고 해도 존중해 줄 수 있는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늘 하고 있죠.
네. 음. 아, 그럼요. 음.
예.
저는 너무 싫을 것 같아요.
<laughs>
저는 애기가 유치원 다니는데 예를 들어 막 남자친구 생겼다고 얘기를 하면 그날 밤에 침대에 베개 덮고 울 거예요.
예, 예. <laughs>